팔십오 킬로그램에서 시작하는 다이어트 Day four. 바쁘다 바빠. 오늘도 아침을 휘리릭 먹어주고 운동까지 휘리릭 해줍니다. 왜냐면 오늘은 코스트코 가는 날이에요. 트리가 슬슬 나오는 걸 보니 벌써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나 봐요. 뉴욕은 눈 오면 차 타기가 힘들어서 눈 치우는 거 하나 get 해야겠어요. 올 때마다 가격이 바뀌는 것 같은 아보카도 하나 사고 바나나도 사고 활용도 좋은 버섯도 사고 새로운 음식을 위해 시금치까지 사줍니다. 흠. 제일 고민되는 고기 고르는 순간이에요. 그래도 다이어트 중이니 지방이 적은 우둔살은 get해주고 양파랑 계란을 사줍니다. 오늘의 새로운 구매인 틸라피아를 하나 샀어요. 다들 다이어트에 쓸만하다 해서 한번 먹어보겠어요. 그 후로도 계속 미친듯이 담다가 여기서 발걸음이 멈췄네요. 이거 원래 한 병에 이십 불에 팔았던 것 같은데 뭐죠? 하나 담고 이건 아닌 것 같아서 하나 더 담았어요. 많이도 샀네요. 나오니까 벌써 밤이 됐네요. 하루 종일 장만 보다가 다이어트 Day four 끝!